안녕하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결코 외치지 않지만 다른 채널 구독하는 김에 함께 구독하기 좀 눌러줬으면 하는 유튜버 기즈모입니다. 뭐 솔직히 지금 구독자가 십구만 명인데 그것도 뭐 기적이라고 생각하고 있긴 해요. 예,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 해지만 누르지 마세요. 어, 그건 좀 슬퍼요. 자, 오늘은 가성비 무선 이어폰을 하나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원모어 피스톤 버즈 프로라는 모델인데요. 원모어 이어폰은 주로 십만 원 이하대에서 가성비 좋은 이어폰을 내놓는 회사죠. 원모어 브랜드는 기즈모에서는 처음 소개하는데요. 저도 이번에 테스트 의뢰를 받고 처음으로 한번 접해봤어요. 자, 회사 이름이 아주 재밌어요. 원모어. 예, 다른 제품 사고 남은 돈으로 하나 더 사라는 얘기인가요? 근데 이왕이면 투모어라고 지었으면 매출에 더 도움이 <laughs> 됐을 텐데 안타깝네요. 예, 두 배로 팔 수 있잖아요, 투모어는. 그럼 쓰리모어도 되나? 자, 이 제품의 특징은 저가형 제품이지만 뭐 아주 저가형은 아니지만 합리적 가격의 제품이지만 노캔 기능을 지원한다는 점인데요. 십만 원 이하에서는 노캔 기능을 지원하는 무선 이어폰이 아주 많진 않죠. 그래서 저렴한 가격에 노캔 기능을 활용하는 이들에게는 뭐 좋은 제품 같습니다. 과연 십만 원 이하 제품의 노캔 실력과 음질은 어떤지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참고로 현재 판매가는 육만 구천 원대입니다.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을 볼까요? 먼저 케이스 디자인입니다. 타원 기둥형의 케이스인데요. 두께가 상당히 얇고요. 가벼워서 휴대성이 정말 좋습니다. 크기도 굉장히 작죠. 케이스 무게는 삼십 점 오 그램인데요. 이 정도면 뭐 가장 가벼운 편에 속하는 무선 이어폰입니다. 음, 상단에는 유광 글래스 코팅을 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자, 그리고 여기 로고 하나 더 사라는 말이 크게 쓰여 있습니다. 영리하네요. 음, 이런 거 보면 안 살 수가 없죠. 자, 충전은 유에스비 타입 C를 지원하고요. 저가형인 만큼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아요. 요건 아쉽네요. 자, 사용 시간은 earbud는 다섯 시간에 충전 포함 스무 시간, 그리고 노캔 기능을 끄면 earbud는 칠 점 오 시간에 케이스 포함 삼십 시간 사용이 가능해요. 또 오 분 충전으로 한 시간 사용이 가능한 급속 충전도 지원을 합니다. 자, 이번에 earbud 디자인을 볼까요? 역시 뭐 earbud도 크기가 작은 편이고요. earbud 노즐이 길지 않아서 뭐 귀에 깊숙이 들어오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따라서 귀에서 좀 잘 빠질 것 같은데 실제 제가 껴보고 돌아다녀 보니까 뭐 귀의 모양에 맞게 하우징을 좀 잘 설계를 해서 생각보다 잘 빠지진 않습니다. Earbud 무게는 사 점 오 그램으로 가벼운 편이고요. 무게가 가볍고 이어 노즐이 길지 않아서 착용감은 부담감이 없어요. 자, 터치 조작부 역시 글래스 코팅을 했고요. 그리고 원모어 로고를 새겨놨어요. 자, 조작은 터치식이고요. 한 번 탭하기는 지원하지 않고요. 두 번 탭하기와 세 번 탭하기만 지원을 합니다. 조작 컨트롤은 사용자 지정을 해줄 수 있는데 아쉽게도 이 노캔 기능 활성화나 주변음 듣기 활성화는 지정해 줄 수가 없어요. 이거는 사실 꼭 필요한 기능인데 왜 뺐을까요? 자, ear tip은 충분히 넣어줬습니다. 엑스에스 사이즈, S 사이즈, M, L 이렇게 네 가지 사이즈가 들어있어요. 저는 이제 보통 M 사이즈를, 표준적인 M 사이즈를 많이 쓰는데요. 이 제품은 노즐이 짧기 때문에 밀착력을 좀 더 강화하고 싶으면 L 사이즈로 바꾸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음질 차이가 좀 꽤 나요. L 사이즈를 끼면 귀가 살짝 더 좀 밀착력이 강해지니까 답답해지긴 하죠. 방수 등급은 아이피엑스 오 등급으로 보통 사 등급을 많이 지원하는데 한 단계 높은 편입니다. 자, 착용샷을 볼 시간입니다. 아, 저는 미안하고 구독자분들은 좀 겸연쩍은 시간이죠. 자, 자, 이런 디자인이고요. 왼쪽, 오른쪽 이런 느낌입니다. 자, 왼쪽 다 끝나갑니다. 아, 조금만 참으세요. 예. 목적을 위해 힘든 과정을 견뎌야 하는 순간이죠. 뭐 어른이 되는 과정이에요. 예. 자, 끝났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자, 음질 알아볼까요? 음, 작은 크기의 earbud지만 비교적 대형 드라이버를 사용했습니다. 이 앞쪽에서 봐도 <laughs> 드라이버가 되게 크게 보여요. 자, 십 밀리미터 크기의 드라이버를 사용했어요. 티타늄 다이어프램이라는 소재인데 과거 가성비 이어폰으로 유행했던 피스톤 유선 이어폰과 비슷한 소재를 썼어요. 어쨌든 뭐 티타늄이라는 소재가 들어있으면 뭐 저희 같은 사람들은 반갑죠. 좋아 보이죠. 자, 음질은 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저역 쪽에 조금 더 포커싱을 둔 소리입니다. 저역의 양이 살짝 많은 편인데 그렇다고 저역 울림이 막 좀 강하고 묻어버리는 그런 소리는 아니라서 소리가 묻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또 중음역대가 좀 앞으로 나와 있어서 목소리, 보컬 이런 거는 좀 선명하게 즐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음질적인 부분은 전반적으로 좀 만족스러운 편이에요. 뭐 아주 선명하거나 특색이 강한 제품은 아니지만 적절한 양의 저역과 중음역대 보컬을 주로 즐기는 이들에게는 좋은 제품입니다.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사실 뭐 단점을 지적하기 힘든 음질이에요. 다만 말씀드렸다시피 M 사이즈 ear tip을 꼈을 경우에는 뭐 제 귀의 특성일 수도 있고 이 ear tip과의 뭐 특성일 수도 있는데 음이 좀 세기 때문에 만족스러움이 살짝 떨어졌어요. 그래서 ear tip을 초반에 좀 다양하게 착용해서 자신의 귀와 잘 맞는 걸로 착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큐 기능은 다양하게 지원하지만 custom 이큐는 지원하지 않아요. 그리고 코덱은 에스비씨와 에이에이씨의 기본 코덱을 지원합니다. 자, 드디어 노캔 기능입니다. 뭐 노캔 기능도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일정한 소음, 이렇게 들려오는 일정한 패턴의 소음 제거 능력은 상당히 뛰어나고요. 대중교통을 탔을 때 이런 뭐 이런 자동차 움직이는 소리, 이런 소음도 아주 잘 잡아냅니다. 음, 에이엔씨 모드는 크게 두 종류인데요. 강하게와 바람소리 감소 모드예요.
자, 바람소리 감소 모드는 뭐 외부에서 러닝을 하거나 뭐 산책할 때 이럴 때 사용하기 좋은 모드죠. 주변음 듣기 모드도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자연스럽게 외부 소리를 전달합니다. 일부 제품 부자연스럽게 소리를 증폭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뭐 실제 귀로 듣는 외부음과 큰 차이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증폭을 해줘요. 통화 품질 역시 뭐 흠잡기 어려울 정도로 깔끔한 편이고요. 잡음도 잘 잡아냅니다. 다만 earbud 크기가 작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이렇게 살짝 잡음은 더 전달된다고 해요. 실내에서 통화 시에는 아주 깨끗하게 통화가 가능합니다. 자, 앱도 제공을 하는데요. 다양한 이큐를 지원하고요. 게임을 위한 저지연 모드, 그리고 사용자 버튼 지정 모드 등을 사용자가 지정해 줄 수 있어요. 특이하게 수면 음악도 제공하는데요. 모닥불 소리나 물소리, 뭐 빗소리 이런 걸 들려줘서 수면을 돕는 기능입니다. 뭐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하면 수면 음악은 아니죠. 화이트 노이즈에 가깝죠. 그런데 이게 로딩이 되게 길어요. 그래서 <laughs> 로딩 되는 거 기다리다 잠이 들기 쉬워요. 머리 잘 썼네요. 로딩 기다리는 시간처럼 지루한 시간이 없죠. 그리고 수면 소리들이 좀 완성도가 그렇게 높진 않아요. 그래서 저는 이 메뉴는 잘 안 쓸 것 같아요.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원모어 피스톤 버즈 프로는 합리적인 가격에 적당한 음질과 중급 수준의 노캔 기능과 외부 소리 듣기, 그리고 앱까지 지원하는, 한마디로 뭐 가성비 높은 이어폰에 굉장히 좀 고급 기능까지 지원하는 이어폰이에요. 또 휴대성이 좋은 케이스라 작은 크기의 earbud도 이렇게 뭐 외부에서 들을 때는 장점이죠. 뭐 가격대를 생각한다면 더 바라는 게 미안할 정도의 그런 제품입니다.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노캔과 외부 소리 듣기를 하려면 이게 앱에서 실행을 꼭 해줘야 돼요. 특히 외부 소리 듣기 기능은 earbud에서 직접 제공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뭐 리뷰는 끝났고요. 요즘 무선 이어폰 테스트 의뢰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봄인가 봅니다. 아, 봄에는 밖에 많이 나가니까, 여행도 다니고 하니까 이런 무선 이어폰이 잘 팔리죠. 그래서 뭐 저는 사실 계절을 모르겠어요. 날짜도 몰라요. 지금 며칠이죠? 그냥 계속 스튜디오에서 리뷰만 하고 있습니다. 이러다가 헤드폰 리뷰가 많아지면 겨울이라는 뜻이겠죠. 어, 슬프네요. 자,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